안녕하세요, 제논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거는 스포츠카 계열에 있는 아이인데요. 저번에 나백작하고 캉시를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잖아요. 그거랑 똑같이 생겼어요. 색상은 다를 수 있는데 그 차체 디자인이 똑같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모델이 똑같아요. 자, 보시면은 독거리라는 메카니멀을 오늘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자, 이게 독꼬리고요. 저번에 있었던 메카니멀들인 캉시 나백작인데요. 생긴 거를 한번 볼까요? 자, 보시면은 똑같아요. 차 디자인이 이 세 가지 캐릭터들은 차 디자인도 똑같고 그냥 변형만 달라요. 캉시는 강시가 소환되는 거고, 나백작은 드라큘라가 소환되는 거고, 이거는 독고리 같은 경우에는 전갈이에요. 네, 이 친구는 전갈 타입이라서 타입은 다른데 차체가 똑같아요. 신기한 거는 이 세 가지 메카니멀 같은 경우에는 타입과 상성은 다른데 차체가 똑같고 세 개 다 블랙미러예요. 블랙미러라는 게 똑같고 차체가 똑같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변신을 시켜 보도록 할게요. 메카니멀 고! 자, 독고리가 등장했습니다. 자, 외관 한번 볼까요? 자, 보시면은 이게 눈이 몇 개죠? 와, 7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눈이 7개네요. 자, 보시면은 검은색 눈이 4개고 빨간색 눈이 3개인 것 같은데 이렇게 구현이 되어 있고요. 자, 이게 독고리의 침입니다. 침을 잘 구현한 것 같아요. 아, 근데 조금 차체로 변형시킬 때 약간 문제점이 있다면은 이게 좀 약해 보여서 잘만 하면은 그냥 툭 하고 부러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갖고 노실 때도 약간 조심해 하셔서 갖고 노셔야 될 것 같고요. 아마 꼬리가 파손된 제품이 몇 가지 있지 않을까 싶네요. 진짜 얇게 생겼어요. 보면은 이 빨간 쪽이 특히 이쪽은 좀 튼튼해 보이긴 해요.
이쪽은 튼튼하게 만들어졌는데 이 빨간 쪽이 잘 부러질 것 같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약간 두툼한데 이게 좀 얇잖아요. 그래서 좀 부러지기 쉬울 것 같고, 자, 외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바로 집게인 것 같아요. 여기 양쪽 팔 사이드 쪽에 집게가 이렇게 달려 있는 것 같고요. 네, 이런 거는 진짜 잘 구현한 것 같네요. 자, 정확하게 속성은 블랙미러가 떴네요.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다리를 구현한 것 같은데 다리는 실사판과는 다소 달라서 조금 아쉬운 감이 좀 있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그래도 99% 이상은 완벽하게 일치하는 메카니멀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한번 차체로도 변형시켜 봐야겠죠? 차체로 변형시킬 때는요, 이 집게부터 내려줍니다. 이 집게 내려주시고 이 집게는 꼭 잡아주시고 이 독침을, 자, 독침이 이렇게 접혀요. 접으셔서 이렇게 넣어주시고 여기 머리를 넣어주시고 이렇게 닫아주시면 완성입니다. 쉽죠? 네, 만드는 거는 쉬워요. 만드는 건 쉬운데 아까 제가 언급을 해드렸는데 그 약간 꼬리 쪽 부분이 좀 약해 보여서 금방 부러질 수 있을 것 같은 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거는 좀 조심하셔서 가지고 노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변신시켜 볼까요? 메카니멀 고! 와우, 정말 말 그대로 전갈을 구현했네요. 일단은 이쪽은 두툼해서 그렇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이 빨간 부분이 만져봤을 때 약간 심하게 달랑달랑 거리는 부분이 이 부분이거든요. 여기가 잘 부러질까봐 그게 조금 신경이 쓰여서 변형할 때 참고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변형시켜 보도록 할게요. 자, 집게팔 접어주시고 독꼬리의 그 꽃이라고 불리는 독침을 이렇게 넣어주시고, 자, 머리를 넣어주신 다음에 다리만 접으면 완성입니다. 네, 이제 보니까 독고리 캉시 나백작 계열이 똑같이 생겼고 나머지는 다르게 생겼어요. 나머지는 퀄리티랑 외관도 다르고, 근데 똑같이 생긴 메카니멀은 좀 존재를 할 거예요. 아, 예를 들면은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을 텐데 만타리, 옥타, 메가 계열이 비슷합니다. 차체는 비슷한데 디자인은 다른 그런 메카니멀도 다소 존재를 해요. 자, 오늘은 이렇게 맨 끝쪽에 있는 이 독고리 친구를 한번 오늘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네, 제노는 그럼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과 재미난 주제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빰.